에임 없이.
이것도 에임이 필요해.
야, 너는 힐이 되잖아.
진짜야.
야, 근데 이거 단점이 뭐냐면 내 피가 안 보여.
아, 그렇네.
그리고 스킬이 얼마나 있는지도 몰라. 야! <laughs>
아, 이거, 그런가? 이거 에임 필요 없나?
그래.
아니야. 나 뭐 해야 돼?
아, 누구 재워?
어, 솜브라.
야, 그 와중에 재웠대.
심해 잔다, 심해.
좋아. 컷도 안 눌.
아,
야, 리퍼 잔다, 리퍼 잔다.
이게, 오케이, 리퍼.
루시우 딸핀데.
역시 해킹했다. 피가 몇인지 안 보니까. 오, 예.
야, 피 몇인지 중간중간 확인만 해.
나는 그냥.
쟤 포탑 있는데 부술 수가 없네. 알아서 부수겠지.
오케이, 팔았어.
아우.
나 죽은 줄 알았어.
오, 야. 아플 것 같은데, 나?
어! 역행이 없었어.
야, 무치 뭐야, 비켜, 비켜봐.
우리 조금 이따 뽕겐지 한번 갈까?
야, 리퍼 잔다. 지금 갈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리퍼 다 쏘였어. 야, 여기, 여기.
아야.
저거 잡아, 잡아라, 제발.
붙었다.
야, 야, 이런.
벽이 왜 안 터지냐?
라인 죽였어?
해킹.
너가 솜브라야?
오야.
아, 너였니?
아, 야, 나 어디니?
뭐야.
한 번만.
야, 난폭이 난폭해졌어.
야.
혹시 모르니? <laughs> 왜 이렇게 움직이지? 해킹했다, 봐라.
아, 힐 밴.
야, 라인 지웠다.
야.
누가 꼈어, 누가 꼈어?
내가 깨웠어.
누가 꼈어?
뭐?
뭐, 내가 재웠어. 불만 있어?
얘 적이니?
야, 안 튕겨, 저런 거?
우리
아, 이.
안 죽었는데?
팀이지?
야, 라인 잔다.
오케이, 나 힐 좀 근데.
아!
야. 야, 나 힐이 필요할 것 같아.
누가 알려줘.
어!
어그로 존나 끄는.
야, 무치야, 뒤에.
어?
무치 바보.
어?
<laughs> 의문사.
야, 일부러 힐 안 주고 있었는데 저걸 죽어버려.
뭐야, 나? 아, 나 깠어. 정말.
에.
야, 지금 상대팀 거다.
나 궁 있다.
아, 야, 우리 팀 적팀인 줄 알았잖아.
아,
얘들아, 조심해.
나 P10이거든. 나 P10이거든.
뒤에 라인.
얘들아, 안 보여.
뒤에 라인.
뒤.
야, 나, 어?
야, 무슨 내 계속 쳐. <laughs>
어,
그래서 죽였어. 아, 나 뽕 있니?
미안해.
띠.
뽕 없어.
참.
뽕 없어.
야, 미친놈아.
없어.
보인다고.
아니, 안 보여.
지금. 간다.
어.
어.
와.
어, 야.
아파. 뭐야. 겁나 아픈데 뭐지? <laughs>
아, 죽었어.
아, 아파.
아, 뭐야. 야, 심해 너무 잘 써.
야, 또 죽었어. 이 바보.
리퍼, 리퍼.
아니, 심해가 너무 잘 써.
어, 야, 뭐냐, 얘 안 죽어?
야, 리퍼, 리퍼, 리퍼. 죽였어.
아니.
뽕겐지 개꿀잼이잖아.
야, 잘 재운다, 너 되게.
야, 나 살려줘.
아, 우리 팀 보고.
야, 먹어야 돼, 이제.
야, 라인 잔다.
아, 어? 그렇네? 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밟았다.
나이스.
야, 부착했어.
오, 뭐야, 오.
야, 파라 좀.
어, 어, 어!
야, 빨리 가서 해킹하러 가.
아.
아이,
아,
야, 그래도 명중률 23%인데, 나?
나 궁 거 까먹고 궁 안 썼어.
나 명중이 50%야.
와, 너 뭔데?
탭을 눌러도 안 나와.
<laughs> 뭐야, 이거.
너 뭐였는데?
미안해. <laughs>
나 아나. 명중률 10%다.
오케이.
오, 오.
또 이거 끄세요.
이 나보다 들이대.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야, 끄고 하는데 안 끄고 하는 거랑 비슷하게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더 높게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야, 손가락 아파. 야, 손가락.
나 캐릭터를 바꾸고
아, 명중률 22%인데?
한쪽 각임, 한조나백.
<laughs>
야,
오케이, 맥 한다. 맥 한다.
야, 한 명 병으로.
거점에, 아, 모이라는 힘들어.
두 명이 없어.
야, 맥 진짜 어렵다. <laughs> 누가 저기야?
야, 라인 잔다.
야, 나 죽어.
야, 나 낙사.
오. 좋아요.
오, 왔다, 뭔데.
야, 진짜 맥클이 어렵다.
아, 아,
나한테 1받아. 어, 그쵸.
어디 있어? 너 어디 있어?
아씨, 라인한테 걸렸어.
야, 모이라 잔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안에. 어, 야, 깨웠다, 누가. 무치가 깨웠지.
리퍼, 리퍼.
아니, 어? 내가 깨웠다고?
나이스.
아니야, 일어나길래 그냥 쏜 건데.
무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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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냐고 물어본 거야.
아!
이 바보 새끼야.
아니야, 나, 안 깨웠어.
야, 라인 방금이야. 나 살았어.
아, 모이라 공 맞고 있어, 잠시.
무치 일로와.
어디 있어? 우와.
힐이 필요한데 heal pack이 없어.
오.
야,
아, 이거 궁 있는 거는 그냥 Z 눌러보면 되겠다.
그치? 아, 약간 좀 간지나게 등장하고 싶은데 있잖아. 뽕줄 수 있니?
야, 라인 잔다.
반가워.
야, 여기 완전 공각 있어.
으악! 제,
저 불타요.
그다음에,
소리가 나.
보자.
불타.
안 보여. 아이. 어.
누구한테 부착했는지는 모르겠어.
야, 맥크리 잔다.
또 자? 누가 잔대?
어, 많이 자네.
일어났구만.
맥크리 자. 그래.
다 끝났어. 궁 시간을 모르니까.
깜짝이야.
아, 야, 야, 라인 개피.
죽으면 대머리. 와!
야, 대머리 아니야, 대머리.
대머리! 오케이.
야, 대머리다, 쟤. 나래 대머리야.
아, 끝난 줄 알았지.
오.
일로와. 그치.
야, 우리가 90%야, 지금.
위에.
한시일변.
오.
이거에 눕는 대머리가 있어?
라인 잔다.
이겼다.
와, 바로 앞에서 못 들어갔다. 개억울하겠네.
<laughs>
<laughs> 띠.
내가 재웠어.
예.
그니까, 바로 앞에서 자가지고.
야, 명중률 25%야.
넌,
명률 27%인데?
난 25.
아, 명준이 형 52%.
네, 나 37%.
나랑이다.
아, 자꾸 나보고 바보래. 아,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누가, 누가? 누가 그래, 누가?
어?
아이씨.
너도 목소리 예쁜 사람.
누가 그래? 누가 그래?
<laughs>
하네.
내가 더 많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야, 가자. 야, 가자.
아, 나 이거 메이크업 패스 해도 되나?
빨리 꺼. Alt Z.
그렇네.
Alt Z. Alt 누르고 Z.
아하. 난 동시에 놀랐지. 호, 호.
라인 돈다, 라인 돈다.
야, 모이라 개피. 야, 뭐야. 야, 라인 진짜 돌아온다.
못 맞아. 나 피가 없어 보여. 아.
야, 한조 죽였니?
야, 호그 잔다.
와, 내가 살렸다. 정명이네, 이거.
야, 리퍼 잔다, 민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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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끼웠어. 아.
뭐야?
어? 아, 놀래라.
야, 라인 쟤, 여기다 망치기라고.
미친. <laughs> 아, 이런 미친.
야, 나 뽕 찼어. 일로 와.
나도 공차.
아니.
야, 라인 잔다. 야, 이씨.
또 들었다. 아, 미안.
역시.
네가 궁각이라고 판단될 때 나한테 궁 줘.
<laughs>
내가 궁각이라고 판단될 때?
어.
지금.
아, 눈 아파.
야, 지금 딱 궁각이다.
어, 줘. 어.
야, 봐봐. 나한테 어그로 끌려있잖아. 그때 딱 다 쓸어버려. 맞지? 궁각 맞지?
오, 뭐야.
뭐야, 저거.
야, 궁각이라니까. 야, 근데 씨발,
오오.
일로와.
해.
어.
안 맞아.
아, 잠시만, 나 장전 중이야, 장전 중.
오케이.
야, 라인 잔다.
우리 비트야?
아니? 어? 아니, 어.
메르시가 여기 있는 거야.
야, 메르시 좀 죽여줘. 메르시 반피야.
너무 높아.
아!
내 힘으로 못 죽여.
헤드샷 한 대 맞고 죽었어.
저것도 하나 못 잡아? 야, 튕겨내줘.
아씨. 야, 거점 먹힌다.
너 왜 방금 궁 썼어?
거점 먹히면 안 되는데?
아, 애들 다 모여있길래 뭔가.
<laughs>
후반에 채울게.
힐 좀 줘, 모이라야.
못 죽여봐. 절대 가만히.
와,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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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너가 호그를 데려왔니?
<laughs> 뭐?
너가 <laughs> 호그를 데려왔냐고.
그랬을지도 몰라.
또 있어? 없네?
정말?
그죠?
야, 라인 피 없다. 근데 모이라가 궁을 써버렸네.
야, 라인 잔다.
야!
아, 뭐야.
아이고.
어!
얘 궁 쓸까? 나 피가 없다, 근데.
아, 벌써
어, 야, 잠깐만. 보라한테 빈말 왔어.
아. 와, 명중률 29%야. 파츠 누를까?
영중이 50, 야, 재운 적 19번이야.
야, 나 명중 43%다,
<laughs>
내 환상적인 인생의 가능한 일이야.
나 근데 안 했을 때,
맞다, 맞아.
누구야? 오, 뭐야.
와, 뭐야. 개쩌네?
그거 거 아니지, 저거.
왔다. 왔다 간 거야.
와,
56%.
인생은 자추지.
그렇지.
내가 없다.
<laughs>